요지 찾기. In writing ads가 나왔는데 in ing 주시고 in ing가 나오면은 해석은 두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ing 할 때, 두 번째는 ing 하는 데 있어서. 뭐? In writing ads니까 광고를 쓸 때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광고 쓸 때. 그때 advertisers, 광고주들은 should consider, 고려해야 한다. 그럼 should 형광펜. 왜냐? Should는 해야 한다지. 그럼 누구의 주장이지? 작가의 주장이지. 광고주들은 생각해야 한다. The different styles. 다양한 스타일들을. 뭐에? Cultures. 문화에. 문화마다 스타일이 다 다를 거 아니야. 동양 문화, 서양 문화, 아프리카 문화 다를 거 아니야. 이걸 고려해야 한다고. In some cultures, 일부 문화에서는, 어떤 문화에서는 advertisements, 광고주들이 usually describe 동사, 보통 설명한다. 뭘 설명하냐면 the product, 그 제품을 설명한대. 이 제품은 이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사용법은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거야, 광고에서. And explain의 동사 2번. 그리고 설명합니다. Why is better than others? Why부터 others 마침표까지 대괄호 묶고 목적어죠. 의주동의 간접의문이니까. 왜 it is better, 그 제품이 더 좋은지, than others, 다른 제품보다 좋은지를 설명합니다. 이게 예전에 삼성에서 쓰던 전략이야. 삼성에서 맨날 누구랑 비교? 애플이랑 비교. But 뭐 그러나 in other cultures, 다른 문화에서는 the message, 그 메시지는 depend on, 아까 전에 내가 depend on 하면은 의존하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달려있다라고 해석을 했잖아. 메시지는 더 많이 depends on, 달려 있습니다. 어디에 달려 있냐면 situations and feelings, 상황과 느낌에 달려 있다. 뭐보다 than it does on words. 자, 여기서 does on의 밑줄. 영어에서는 depend on, depend on, depend on, depend on 계속 쓰는 거 싫어하지. 그러니까 depend on을 뭐로 바꿔준 거야? does on으로 바꿔준 거지. 그 메시지가 말에 달려있는 것보단 오히려 상황과 느낌에 달려 있습니다.
In this case, 이 경우에 commercial. 자, 영어에서는 advertisement, advertisement 계속 쓰는 거 싫어하잖아. 그러니까 commercial로 바꿔 쓴 거야. commercial도 광고라는 뜻입니다. 광고는 will not say 동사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뭐를? that절을. A product 이 제품이 is better than others. 다른 제품보다 더 좋다는 것을 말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 누가 쓰는 광고야? 이런 거는 아이폰. 아이폰 광고 보면은 뭐 제품 설명 이런 거 안 해. 그냥 뭐만 해. 뭔가 감성, 분위기 막 그리고 사각병. Instead 그 대신. 그 대신에 왜 나왔냐면 앞에 문장 대신이야. 이 제품이 다른 제품보다 더 좋다고 설명하는 대신 its goal 그 광고의 목적은 will be 동사 to create에다 보어 C 만드는 것일 겁니다. 뭘 만들어? A positive mood or feeling. 긍정적인 무드, 분위기나 긍정적인 feeling, 느낌을 about the product, 제품에 대해서. 자, 우리 주제문 형광펜은 맨 윗문장에 쳐놓읍시다. In writing ads부터 마침표 cultures까지. 자, 그럼 이 글을 쓴 요지는 작가는 문화마다 광고를 하는 방식이 다 다르다는 걸 꼭 consider 고려해야 한다죠. 왜냐? 이 문화에는 이걸 좋아하고 이 문화는 이걸 좋아하고 이 문화는 이걸 좋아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광고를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정답. 장음이 몇 번? 5번. 그렇지. 자, 우리 또 시간 관계상 문법 문제 좀 하나 풉시다. 페이지는 51페이지입니다. 안 돼 있지? 요 A번에 1, 2번을 풀고 마칠게요. 이거는 이제 문법 문제는 아니고 단어 문제인데 페니실린은 drug, 약물인데 그럼 여기서 콤마는 무슨 콤마예요? 동격의 콤마죠. 페니실린은 즉 약물인데 자, drug 주어죠. 이 약물은 that부터 1928까지 가로묶고 that was developed 발명된 약이야. 언제? 1928년도에 페니실린은. 근데 그 페니실린은 is 동사 still 여전히 the most effective medicine 가장 효과적인 약입니다. 페니실린이 아직도 가장 효과적인 약이래. 뭐 할 때? For treating 치료할 때. Bacterial infection이냐 infection이냐 골라라. 요거는 이제 우리 앞에 있는 inspection은 inspect라는 동사를 생각하면 돼요. inspect라는 동사는 조사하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inspection이라는 명사는 뭐가 되냐면 조사가 되겠죠. 박테리아 조사. 그 다음 그 뒤에 있는 infection은 infect라는 동사를 생각하면 됩니다. infect라는 동사는 감염시키다라는 뜻이죠. 전염시키다, 감염시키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infection 명사는 뭐가 되냐면 전염, 감염이 되겠지. 그럼 박테리아 조사를 치료하는 거야? 박테리아 감염을 치료하는 거야? 바로 감염이 되겠죠. 즉 뒤에 있는 infections가 됩니다. 다음 2번에 a painting 그림은 주어 누구에 의해 그려진 그림이냐면 빈센트 반고에 의해서 그려진 예, 그림은 dismissed가 나왔는데 여기서 dismissed는 과연 동사일까 아니면 아닐까? 백지 동사야 아니야?
아니.
아니지. 뭐라고 적어야 돼? PP라고 적어야 되겠지. dismiss에다 PP라고 적고 painting 꾸며줍니다. dismiss라는 동사는 버리다라는 뜻이야. 그럼 dismissed PP니까 버려진 그림이지. As a fake 뭐로서? 가짜로서 버려진 그림. And 세모 그리고 dumped도 동사야 PP야? PP겠지. dump라는 동사도 버리다거든. 그럼 dumped도 버려진 거야. 어디에 버려진 그림이냐면 in an attic. Attic이 어디죠? Attic 하면은 요새는 attic이 집에 별로 없거든. 근데 옛날에 집에는 attic이 다 있었어. 그게 뭐냐면은 다락방이야, 다락방. 방 위에 조그맣게 있는 방이 있어. 다락방에 버려지고 가짜라고 버려진 그 빈센트 반고 그림은 얼마 동안 버려졌냐면 for more than a century. For 동그라미 치고 동안. more than이니까 이상이잖아. 그럼 a century 100년이지. 1세기니까. 100년 이상 동안 버렸던 그 그림은 has been revealed에 이제 동사 표시하면 되겠지. has been revealed의 동사. 밝혀졌다. 뭐로 밝혀졌다? Genuine masterpiece, fake masterpiece 골라라. 너무 쉽지. 진짜 명작이라고 밝혀진 거겠어? 아니면 가짜 명작이라고 밝혀진 거겠어? 진짜 명작이라고 밝혀졌습니다. 버려졌었는데 알고 보니까 정품이었다. 이렇게 우리 오늘 어휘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은 그러면은 앞에 있는 요지, 주제, 제목 찾기 문제인 44페이지부터 가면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어, 왜?
저 그럼 저 다음 주 8시에 와요.
어?
8시에.
너 어떻게 할 거야?
8시에 올게요.
그게 좋겠어? 한번 들어볼 만 하잖아.
네.
어. 왜냐면 너가 근데 이번에 모의고사 고2 몇 등 나왔어? 점수
<laughs> 300명 나왔어요.
370점대?
네.
어, 그러면은 그 점수 좀 올리긴 해야 돼. 단어 좀 더 많이 외우고.
네. 네.
어?
네. 안녕히 계세요.
어.